톱스타뉴스 이은혜 기자, 모델 겸 유튜버 등으로 활동 중인 아옳이, 본명 김민영가 남편 서주원 상간녀를 상대로 소송까지 제기했다는 보도가 나왔다. 11일 샌드박스 측 관계자는 톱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김민영의 상간녀 소송 제기 등에 대해 개인사라 추가 확인은 어려운 상황이라는 입장을 전했다. 같은 날 한 매체는 아옳이 김민영이 남편 서주원의 불륜 상대에 대한 법적 대응을 시작했다고 알렸다. 아옳이 역시 해당 매체와의 연락을 통해 불륜녀를 상대로 한 법적 소송을 제기한 것이 맞다라고 인정하면서도 자세한 내용은 진주종 수술 회복 후 밝히겠다는 입장을 남긴 것으로 확인됐다. 지난해 5월 아옳이 김민영과 남편 서주원의 이혼설이 이어진 바 있다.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는 두 사람이 이미 별거 중이라는 추측성 글이 게재되기도 했다. 당시 두 사람의 이혼설은 신랑 서주원의 개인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시작됐다. 서주원은 이젠 내가 널 상대로 싸워야 하네. 마지막까지 인정은 할 줄 알았는데 교묘하게 회피만 하고 예전부터 내가 말했지. 법은 증거 싸움이라고. 흔적을 남기지 말라고. 이제라도 남기지 마. 이미 많으니까라는 내용을 남긴 바 있다. 또한 서주원이 인스타그램에서 아내 김민영의 사진을 모두 삭제하는 등 논란이 가중됐다. 이후 아옳이 김민영은 사실이 아니다라며 해명한 바 있다. 올해 나이 33세인 김민영은 아오리라고 불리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은 모델 출신이다. 현재는 쇼핑몰 운영, 유튜브 채널 운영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. 김민영의 배우자 서주원의 직업은 레이싱 선수다. 그는 하트시그널에 출연하며 얼굴과 이름을 알린 바 있다. 김민영과 서주원의 결혼 당시 두 사람의 집안 배경 등으로 인해 많은 관심을 끌기도 했다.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.co.kr.